아니, 김 선생. 나 같은 사람은 왜 항상 손해만 보는 걸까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평생을 바르게 살아오신 분이 이제 와서야 조심스럽게 꺼내신 속마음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복지정책실에서 20년째 근무하고 있는 김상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답답한 마음을 안고 계신 우리 어르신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옆집 사람은 매달 40만 원 넘게 받는다는데 나는 20만 원밖에 못 받을까? 나는 왜 기초연금이 이 정도밖에 안 나올까? 혹시 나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건 아닐까? 만약 단 한 번이라도 이런 고민을 해보셨다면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될지도 모릅니다. 절대 영상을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그저 정보 전달이 아니라 실제로 매달 최대 195만 원까지 혜택을 늘릴 수 있었던 진짜 사례들을 중심으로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그저 당연히 받아야 할 걸 모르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현명한 인생을 위한 지혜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 친구나 가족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한 달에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 이상 정부에서 주는 돈을 덜 받고 계신다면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억울함이 절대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는 사실, 오늘 제가 그 진실을 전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여러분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국에서 무려 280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이 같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그 숫자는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의 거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유 제가 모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 사실을 정확히 인지하게 된 건 지금으로부터 약 7년 전이었습니다. 당시 서울 마포구에 거주하시는 이경자 어르신께서 저희 사무실을 찾으셨습니다. 나이는 74세, 남편과 단둘이 사시고 평생 맞벌이로 힘들게 살아오셨지만 은퇴 후에는 매달 24만 원 남짓의 기초연금이 전부였습니다.
김 선생. 이게 맞는 건가요? 옆에 사는 윤할머니는 혼자 사시는데도 32만 원 받는다고 하던데.
저희는 둘이 합쳐서 그 정도도 안 되니 자꾸 억울한 생각이 들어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그분의 연금 산정 내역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감액제도에 대한 잘못된 안내와 오래전에 신청하신 과거 소득 자료가 그대로 반영된 상태였습니다. 신청 시점부터 현재까지 갱신을 하지 않으셨던 것이죠. 신청 순서도 뒤바뀌어 있었습니다. 실제로는 기초생활수급자로 먼저 등록하신 후 기초연금을 신청하셨다면 월 38만원 가까이 받으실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한 번 더 점검만 했더라면 매달 14만원, 연간 168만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건 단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근무하는 복지정책실에만 매달 수백 통의 민원이 들어옵니다. 왜 내 기초연금은 이 정도밖에 안 나올까요? 같은 나이인데 왜 저 사람은 더 많이 받아요? 신청은 했는데 결과가 너무 적게 나왔습니다. 이런 질문들의 80% 이상은 한 가지 공통된 원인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제도는 있지만 정보가 불균형하게 전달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는 모든 제도를 만들어 놓았지만 그 내용을 일반 시민들이 알아서 찾아보아야 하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연령이 높아질수록 인터넷 활용이나 복잡한 문서 처리에 어려움을 겪으시니 자연스럽게 놓치는 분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혜택은 안 알려준다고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예 모르는 분들에게는 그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뿐이죠. 서울시에만 어르신 대상 지원 정책이 47가지 이상 존재합니다. 그런데 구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하나하나 찾으려면 몇 시간이 걸리고 전화로 물어보려 해도 연결조차 어렵습니다. 담당자마다 모르는 제도가 있고 잘못된 안내가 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로 송파구에 사시는 이만호 어르신의 사례가 그랬습니다. 7년 전 은퇴 후 노후 생활비가 빠듯해지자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담당자는 재산이 많아서 어렵다고만 답했습니다. 하지만 확인해 보니 주거용 주택 하나와 예금 약간이 전부였고 당시 기준으로는 조건이 충분히 맞는 상황이었습니다. 서류 한 장만 더 내셨더라면 매달 55만 원의 생계급여에 병원비까지 전액 지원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일은 아주 흔합니다. 정보가 복잡하고 서류 절차가 많고 담당자조차 다 모르기 때문에 발생하는 시스템적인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피해는 대부분 우리 어르신들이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신청 시기가 1년 전이든 5년 전이든 제도는 매년 바뀌고 혜택도 새로 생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점검만 잘하셔도 매달 수십만 원의 혜택 차이가 생깁니다. 지금 당장 해보셔야 할 것은 딱 하나입니다. 나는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모두 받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 보십시오. 몇 해 전의 일입니다. 경기도 구리에 거주하시던 최이자 어르신께서 저에게 한 통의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 구청에서 어르신 교통비를 지원해 준다고 들었는데 어디에도 그 정보가 없더라고요. 동사무소에 물어보니 모른다고만 하고요. 대체 어디서 알아봐야 하나요?
그 편지를 읽으면서 저는 그동안 제가 수없이 봐온 장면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지자체에서 시행 중인 수십 가지의 어르신 복지 제도가 있지만 그중 절반 이상은 어르신들이 전혀 모르고 계시다는 현실. 그보다 더 안타까운 것은 심지어 구청 직원들조차 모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현명하신 어르신 여러분, 지금도 전국 곳곳의 구청과 동사무소에는 수많은 지원 제도들이 존재합니다. 서울 마포구에서는 75세 이상 어르신께 매달 20만 원의 교통비를 지원해 드립니다. 송파구에서는 독거 어르신께 매달 생활비 30만 원을 추가로 드리고요. 강남구에서는 70세 이상 어르신께 목욕비 15만 원씩을 지원해 드립니다. 이 외에도 이미용비, 난방비, 건강검진비, 전기요금 할인 등등 혜택은 정말 다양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모든 정보가 따로따로 흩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동사무소에서는 그건 구청에 문의하세요 라고 말합니다. 구청에 전화하면 그건 복지과 담당이 아니라 노인복지센터 쪽입니다 라고 안내합니다. 노인복지센터에 연락하면 그건 각 동 단위에서 따로 운영하는 제도라서 확인이 어렵습니다 라는 대답이 돌아옵니다. 이 과정을 겪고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어르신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조사해 본 결과 서울 강남구의 목욕비 지원 제도를 아시는 어르신은 전체 대상자의 3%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나머지 97%는 해당 제도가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절대 어르신들 탓이 아닙니다. 제도를 만든 쪽에서 제대로 알릴 생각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구청이나 동사무소 직원들도 그런 게 있었나요? 하고 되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자체별로 제도를 운영하는 부서가 너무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르신 복지, 노인 일자리, 긴급복지, 주거 지원, 보건복지, 장애인 연계 복지 등 전혀 다른 부서에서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어서 통합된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어르신들께서 직접 발품을 팔고 일일이 확인하는 것은 너무나 어렵고 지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틈 사이에서 혜택은 그대로 묻혀버립니다. 아무도 신청하지 않으면 예산은 고스란히 남고 다음 해로 이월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됩니다. 서울시의 공식 자료에 따르면 작년 어르신 복지 예산의 약 12%가 그대로 미집행된 채 넘어갔다고 합니다. 이것은 수천억 원 규모의 예산입니다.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사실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한 어르신이 임의용비 지원 제도를 신청하려고 했지만 동사무소 직원이 그런 제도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낙심해서 돌아가셨고 그 뒤에야 제가 확인해 보니 분명히 구청 조례에 명시되어 있는 제도였습니다. 신청 서류 하나만 냈더라면 매달 2만 원의 임의용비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2만 원이 작아 보이십니까? 매달이면 1년에 24만 원이고 10년이면 240만 원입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는 이유는 단 하나, 어르신들께서 직접 확인하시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 전국 각 지자체별로 숨겨져 있는 혜택들을 하나하나 공개해 드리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놓치고 계신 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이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얼마 전 상담드린 부산 해운대의 임춘자 어르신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김 선생, 옆집 송 여사는 저보다 재산도 많고 자식들도 다 잘 사는데도 기초생활수급자 받는다네요. 나는 왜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분명 같은 조건처럼 보이는데도 결과는 정반대가 되는 사례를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복지제도의 계산 방식이 일반 상식과는 전혀 다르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 하나만 해도 소득과 재산을 평가하는 기준이 무려 27가지나 됩니다. 단독 가구와 부부 가구는 산정 방식이 다르고 재산 종류에 따라 공제 범위도 달라지며 심지어 사는 지역에 따라 기준 금액 자체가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순서도 중요합니다. 어떤 복지 혜택을 먼저 신청했느냐에 따라 받을 수 있는 금액 차이가 크게 벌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을 먼저 신청하고 나서 기초생활수급자를 신청하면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아 유리한 구조가 됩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하면 오히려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 전체 급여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런 순서 하나로도 월 수십만 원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순서와 계산 방식을 제대로 알고 있는 공무원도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담당자들은 정해진 절차에 따라 서류만 접수받고 통합적인 상담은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본인 조건을 가지고 그대로 신청하셔도 실제로는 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훨씬 적은 수준의 결과를 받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 복잡한 계산과 구조 속에 함정처럼 숨어 있는 조건들을 어르신들께서 사전에 파악하시기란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정작 기준표를 자세히 보면 똑같은 집이라도 전세인지 자가인지 소득이 월급인지 이자인지에 따라 계산 방식이 달라집니다. 이런 세부적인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스스로 포기하게 되는 결과가 생깁니다. 심지어 부부감액 제도처럼 제도 안에 존재하는 차별적 구조도 문제입니다. 단독으로 받는 기초연금은 최대 33만원 이상이지만 부부가 같이 받을 경우 각각 20%씩 감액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혼자 사는 분보다 둘이 사는 분이 오히려 덜 받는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내년부터 이 감액 기준이 조금 완화되어 소득 하위 40% 부부는 10%만 감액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소득 하위 40%가 누구인지는 명확히 안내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조건은 바뀌고 있지만 설명은 빠져 있고 기준은 명확하지 않은 채로 남아 있습니다. 복잡한 계산 구조와 숨겨진 순서의 함정 속에서 결국 어르신들은 같은 조건에도 왜 나는 덜 받을까? 라는 억울한 마음만 안고 돌아서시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정확히 이해하고 대비하지 않으면 향후 받을 수 있는 수당까지도 놓쳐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이제는 이런 복지제도의 함정을 미리 알고 한 발 앞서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복지 사각지대의 또 다른 영역, 은퇴 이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실업급여와 지자체 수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김포에서 청소일을 하시던 67세의 장영자 어르신께서는 어느 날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 선생, 실업급여는 젊은 사람들만 받는 거 아닌가요? 저는 나이도 있고 해서 해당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날 어르신께 꼭 알려드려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어르신, 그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 더 중요할 때입니다. 2025년부터 실업급여 최저 금액이 월 195만 원으로 대폭 인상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어르신들께서 여전히 나는 해당 사항이 없을 거야 라며 신청 자체를 포기하고 계십니다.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60세 이후 재취업하신 분들 가운데 청소, 경비, 요양보호사, 시간제 일자리 등으로 6개월 이상 근무하신 이력이 있다면 대부분 실업급여 대상에 해당됩니다. 그 조건이 최근 몇 년 사이에 훨씬 더 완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일정 소득 이상이 있어야 하고 주 40시간 이상 근무해야 가능했던 것이 이제는 주 15시간 이상, 월 평균 일정 소득만 넘으면 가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어 월 50만 원씩 6개월간 아르바이트를 하셨더라도 실업급여 신청이 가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실업급여를 먼저 받고 나면 다른 복지 혜택 신청에 제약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청 순서까지 전략적으로 생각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직하셨다면 가장 먼저 확인해 보셔야 할 것이 바로 이 실업급여입니다. 이 외에도 은퇴 이후 놓치기 쉬운 지자체 수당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 대구, 부산 등 대도시권에서는 매년 어르신을 위한 별도 예산이 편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부분은 어르신들께 직접 안내되지 않습니다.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고지되거나 해당 부서에 직접 방문해야만 확인 가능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인천 연수구에서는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연 1회 20만 원의 난방비 지원을 제공하고 있지만 실제 신청률은 10%도 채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는 따로 찾아봐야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같은 시에 살고 있더라도 동마다 제도가 조금씩 다른 경우도 많습니다. 강서구에서는 어르신 복지카드를 발급해 주는데 같은 서울시의 노원구에는 이런 제도가 아예 없습니다. 대전 서구에서는 고령자 독감 예방접종을 무료로 해주지만 동구에서는 일부 비용만 지원됩니다. 이처럼 실업급여와 지자체 수당은 있는지도 모르고 안내도 받지 못하고 신청해 보기도 어려운 복지의 사각지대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해당 제도를 알고 있더라도 서류나 조건의 복잡함 때문에 포기하는 사례가 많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실업급여 신청 시 이직 확인서를 받아야 하는데 작은 업체에서는 이 서류를 아예 발급하지 않거나 잘못 작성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경우 공단에서 자체 조사를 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수급 시기가 지연되거나 아예 무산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실업급여는 절대로 젊은 사람들만의 제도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자체 수당은 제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숨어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 차이를 아는 것만으로도 어르신들의 월 생활비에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업급여나 지자체 수당과는 조금 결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정부 예산의 흐름과 그것이 어떻게 사라지고 있는지를 보시면 왜 우리가 이렇게 억울한 구조 안에 놓여 있는지 더 선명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복지정책실에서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는 어르신 복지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만큼 좋은 제도들이 많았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저는 점점 이상한 통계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복지 예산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었지만 정작 현장에서 어르신들이 실제로 받는 혜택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예산은 남아돌고 어르신들은 아무것도 받은 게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대체 이 괴리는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요? 공식 문서를 통해 확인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2024년 기준 기초연금 관련 예산 중 무려 3조 원 가까이가 쓰이지 않은 채 남았습니다. 이 돈은 어르신들께 돌아갔어야 할 예산이었지만 신청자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다음 해로 이월되거나 다른 항목으로 전용되었습니다. 기초생활수급, 주거급여, 의료급여 등 다양한 복지 항목에서도 수천억 원 단위의 예산이 미집행된 채 해를 넘겼습니다. 문제는 이 남겨진 예산이 줄어들 기미가 전혀 없다는 데 있습니다. 신청자 수는 일정 수준을 넘지 못하고 정부는 적정 수급률이라는 이름 아래 예산을 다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내부 방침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적정 수급률이란 말, 겉으로 보기엔 균형 잡힌 행정을 위한 표현 같지만 실상은 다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기준을 까다롭게 설정하고 절차를 어렵게 만들어서라도 수급 인원을 조절하겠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시스템의 모순을 직접 느낀 사건이 있습니다. 작년 겨울 강원도에 계신 한 어르신께서 전기료 부담 때문에 전기장판을 켜지 못하고 지내신다는 상담을 받았습니다. 혹시 난방비 지원 제도가 없냐고 물으시길래 바로 확인했더니 해당 시에서 운영하는 저소득 고령자 난방비 지원 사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담당자는 예산이 이미 소진됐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 시 전체 예산 중 관련 항목에 해당되는 예산의 60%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신청 건수 부족이었습니다. 아무도 신청하지 않으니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복지 혜택을 받지 못한 이유는 결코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제도 자체가 너무 어렵고 절차가 복잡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담당 공무원들조차 제도 전체를 알기 어렵게 분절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정부는 이 구조를 일부러 단순하게 만들 생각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할수록 신청이 줄고 신청이 줄수록 예산을 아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한다는 명목 아래 누군가는 분명히 혜택을 포기해야 하는 구조, 그것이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하나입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고 그 안에서 가장 효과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20년간 현장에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한 혜택 되찾기 7단계 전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상황을 정확히 기록하는 것입니다. 기초연금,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실업급여 등 현재 받고 계시는 모든 복지 혜택과 금액을 종이에 적어 보십시오. 혹시 받고 있지 않으신 항목이 있다면 왜 못 받고 있는지도 메모해 두셔야 합니다. 본인과 배우자의 나이, 연금 종류, 월 소득, 재산 현황까지 구체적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이 정보가 있어야 이후 전략을 제대로 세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놓치고 있는 혜택을 찾는 것입니다. 기초연금 단독 가구 기준은 2025년 최대 33만원 이상입니다. 만약 이보다 적다면 재산 또는 소득 계산이 잘못 적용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는 모두 별도 신청이 필요한 항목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누락되었다면 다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실업급여 가능성을 따져보는 것입니다. 60세 이후 재취업하셨던 경력이 6개월 이상이면 신청 가능성이 있습니다. 과거 청소, 경비, 요양보호사, 음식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하셨다면 지금이라도 근로 이력 증명을 통해 신청을 시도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해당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대부분 해당되십니다. 네 번째는 신청 순서를 바로 잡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을 먼저 신청하고 나서 기초생활수급을 신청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실업급여는 가장 먼저 신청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실업급여를 받는 동안 다른 복지 수급 기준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순서만 제대로 조정해도 월 최대 30만원 이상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서류 준비입니다. 모든 서류는 최신으로 준비하고 발급일로부터 3개월 이내여야 유효합니다. 소득 자료, 재산 증명, 가족관계 증명서, 금융거래 내역 등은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하며 주민센터 방문 전에 리스트를 미리 작성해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결과가 예상보다 낮을 경우 이의 신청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신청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으셔도 이의 신청이라는 절차를 통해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의 신청은 대부분의 제도에서 90일 이내에 가능합니다. 실제로 이의 신청만으로 월 10만원 이상 더 받게 되신 분들도 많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정기적인 재검토입니다. 복지 제도는 해마다 변합니다. 작년에 안 됐던 것도 올해는 될 수 있고 올해 받은 금액보다 내년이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최소한 1년에 한 번은 전체 혜택을 다시 점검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7단계를 한 번에 다 하시려면 벅찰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씩만 따라가 보십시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묻고 또 묻고 틀리면 다시 시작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잃어버린 혜택을 되찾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저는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과 만나며 똑같은 후회를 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제 여러분께서는 늦기 전에 알게 되셨습니다. 이제 남은 건 선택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한 분이라도 더 혜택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꼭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